헉.
춘향님.
네?
아니에요.
뭐 잘못했나요?
<laughs> 네, 본인 잘못하셨어요.
<laughs>
뭘 잘못했죠?
아.
아니, 저번에 춘향님이 나한테 뿡이님이 요즘 차가워졌어 이러는 거야.
뿡이님이 좀 변했어.
헉, 어떻게 변했어?
몰라, 지금도 반응 봐봐. 너무 차갑지 않아?
아, 좀 약간 콜드해지긴 했네.
<laughs>
나 요즘 말 거는 게 무서워서 조용히 있잖아.
후덜덜덜 후덜덜덜덜덜.
이초홍 유튜브.
Hi hi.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서 오고.
반갑고.
좋은 하루가 되고 계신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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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오늘 인기 매물 두 분께서는 혹시 원하는 팀장이 있으신가요?
오늘 인기 매물 실프랑 이춘향 아니었어? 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오늘 인기 매물 뿡이님과 초홍님 아니십니까?
<laughs>
<laughs> 죄송한데 진짜 아무도 저 안 뽑으셔서 저 마지막 뽑혀요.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많은 것 같더라.
뿡이님도 잘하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맞지.
발로란트를 안 한 지 1년이에요, 1년.
헉, 1년 전에 발로란트를 벌써 섭섭했다는 소리?
<gasps> 헉.
춘향님.
네?
아니에요.
뭐 잘못했나요? <laughs>
<laughs> 네, 본인 잘못하셨어요.
뭘 잘못했죠?
아.
아니, 저번에 춘향님이 나한테 뿡이님이 요즘 차가워졌어 이러는 거야.
뿡이님이 좀 변했어.
헉, 어떻게 변했어?
몰라, 지금도 반응 봐봐. 너무 차갑지 않아?
아, 좀 약간 콜드해지긴 했네.
<laughs>
나 요즘 말 거는 게 무서워서 조용히 있잖아.
후덜덜덜 후덜덜덜덜덜. 너 몰래 듣는 거 있잖아?
아, 안녕하세요.
찬호 오빠 안녕.
들어왔으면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해야지.
아이, 안녕하세요.
<laughs>
너 왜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자마자 듣는 것까지 꺼버리던데 너는 약간
그 사람 많길래 눈치 보고 있었어. 인싸 냄새 심하게 풍기길래 닥치고 있었음.
혹시 그 대학교 인싸 인사법이라고 아나? <laughs>
그게 뭔데?
그게 뭔데?
뭔데?
아니야.
<laughs> 알려줘, 너무 궁금해.
진짜 너무 궁금해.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일단 하기 전에 아냐고 물어보는 거부터 아싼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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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왜 그래?
나 아니야.
아, 쏘리 쏘리 쏘리.
진짜 웃기네.
설명하면 아싸긴 한데.
<laughs> 야, 그만해.
아, 오케이, 하긴.
운다.
쏘리. 너보라 우리 인터뷰 되게 재밌게 하기로 했다.
어떡해?
어떻게?
기대할게. 각자 개인기 그 성대모사 하나씩 하기로 했어 우리.
나 이춘향 해야지.
아, 맞아.
아님 아님 원숭이.
나
그걸 왜 해?
우리 여기 있는 사람 전부 다 이춘향 성대모사 하면서 인터뷰하자.
<laughs> 완
전부 다. 모두.
하나도 안 똑같음.
아이, 어이가 없네. 장난하니.
장난하냐?
그러면서 성대 한번 해줘.
내가 하면 좀 역겨울 것 같은데.
해줘.
자, 싫다고!
아, 해줘!
어허, 노징징.
우리 애가 안 한다잖아.
자, 그리고 팀장 페널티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즌과 좀 달라진 점이 바로 이 점이에요.
그렇죠. 지난 시즌에는 이제 팀장도 모든 총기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너프를 좀 시켰다. 권총만 사용하게 하는 룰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팀장 그룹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만나볼까요? 자, 바로 손오천과 버니버니, 갓데드, 준바 이렇게 4명의 선수가 <clears throat> 리더 그룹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오천이 왜 이렇게 사진이 못 나왔냐?
제가 이 팀이 이제 FPP 팀인데
자, 이렇게 4명의 선수가 일단 데스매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더 그룹 말고 팀원들도 한번 살펴봐야죠. 어떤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단 A그룹과 B그룹, C그룹, D그룹으로 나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저희가 봤을 때 좀 FPS, 발로란트 좀 잘할 것 같은 뭐 그룹별로 좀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핑맨 선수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선수는 제가 이제 꺼무이키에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밀양박씨시더라고요.
밀양박씨요?
네, 이번에 또 밀양박씨신데 근데 네, 좀 중요합니다.
죄송한데 이게 중요한 건가요?
왜냐면은 여기서 다른 그룹 팀원과 혈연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네.
어?
혈연으로요?
네, 네, 친척이 있더라고요.
뭐 친척이 있나요 여기?
같은 밀양박씨가 있더라고요.
아, 설마 그래비티 박?
그렇죠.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죄송한데 그 밀양박씨면
밀양박씨.
혈연 시너지가 나오지 않을까.
다 죄송한데 여기 김해김 씨 계시면 다 손 들어주세요.
김뿡 선수하고도 좀 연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미르대회설이?
근데 김뿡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게임을 좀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아, 그래요?
제가 보통 이제 보통 잘한다, 그냥 평균적으로 잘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방송에 찾아오셨어요.
운다. 뿡이 운다 이제.
그래서 영상을 보여주시면서 본인이 나 에이스했다 이런 영상도 보여주시면서 나 이 정도로 잘한다 어필해 주셨거든요.
네. 자,
맞아.
네.
그리고 이제 C그룹의 마지막 이초홍 선수. 이초홍 선수 지금 뭐 연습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으아.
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게임을 해봤는데 이 선수는 탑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초홍 선수가 C그룹의 거의 원탑이지 않을까.
C그룹 1tier.
예. 이 선수가 일단 연습도 정말 잘하고 그리고 분위기 메이커도 장난 아닙니다.
너.
네, 게임에 대한 이해도도 정말 높기 때문에 이 선수가 이번 대회 좀 잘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어요.
네네. 네, 뭐 팀게임도 굉장히 많이 해본 선수니까요.
으아, 왜 이렇게 칭찬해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자, 그럼 드래프트 순서를 어떻게 정할지 먼저 팀장들의 뭐 리더들의 선택을 먼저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드래프트 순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2 hours later.
자, 여러분 버니버니 선수는 네, 완성이 됐고요. 이런 준바 선수는 또 선택을 해야 되네요.
근데 1팀을 가든 3팀을 가든 재밌을 것 같은데 인정?
네, 준바 선수는 이제 C그룹에서 두 분 중에 한 분을 이제 모셔와야 됩니다.
1팀은 1팀대로 실력
준바님.
와, 기네.
팀이라 재밌을 것 같고 3팀도 잘하는데 재밌어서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기네. 준바 선수가 기네 나왔다는 건요. 이
어딜 가든 재밌을 것 같아.
잠시만요.
방송에요.
자, 준바님 선택을 해주세요.
아, 죄송한데.
<laughs>
어, 저는 초홍님 고르겠습니다.
와!
아하, 오, 그래비티 박을 걸은 이유는 좀 뭘까요?
오.
아무래도 이제 중령님의 이제 발로란트 영상은 제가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발로란트 이해도는 초홍님이 더 훨씬 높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3팀의 특징은 다들 이제 발로란트 이해도가 어느 정도
네.
네.
있는 분들로 모셨다.
네.
한번 해봤다.
픽을 잘한 거네요, 그러면.
근데 스토리잖아요, 그건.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참고를 해라. 예, 예.
어쨌든 이제 갓데드 선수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 준바님도 의외로 팀이 좀 잘 찾은 것 같아요. 준바님은 좀 어떻습니까?
아, 저는 굉장히 좀 만족 중이에요.
아, 굉장히 만족 중이에요?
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뭐 준바 팀의 좀 장점이 있을까요?
조금 일단 다른 팀들에 비해 팀원 전체가 조금 금방 발로란트 이제 플레이하는데 적응을 금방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좀 FPS의 근본 팀이다.
네. 그쵸.
근본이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1팀이 좀 많이 두렵긴 해가지고 지금.
아, 1팀이 좀 두려워요?
네. 실프님이 이제 발로란트에서 좀 많이 잘하시잖아요.
아, 근데 실프가 너무 잘하긴 해.
그래서 많이 견제되는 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궁금한데.
일단은 드래프트 픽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뒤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두 분은 어느 팀이 좀 좋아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소속팀이 세 보이긴 하죠.
네, 다녀오세요.
두 분이 마이크를 안 김뿡
아, 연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초면이네.
<laughs> 뭐야, 인형님은 어디 가셨지? 일어나세요, 인형님. 인형님.
일어나세요, 용사요.
일어나세요.
용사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용사요. 제발 일어나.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준바님.
안녕하세요.
아, 이제 오셨구나.
My master.
아,
Oh my god. 안 자리에 안 계셨었구나.
<laughs>